맞추는 게 아닌 이 페이스가 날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탁구도 약간 날처럼 이렇게 하죠. 그래서 이 페이스가 면이 아닌 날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스핀을, 특히 드로우 스핀을 이렇게 걸 수 있으면은 그대로 돌아가면 피니시가 굉장히 예뻐집니다. 그래서 폼이 좋은 선수들은 특히 멋있고 약간의 이제 팔이 쫙 뻗치면서 이렇게 돌아가는 선수는, 그 사람들은 정말 스핀을 만들면서 골프를 치는 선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똑바로 보내는 게 아닌, 스핀을 내가 직접 공을 보고 목표를 보고, 아, 내가 공에다 요만큼의 스핀을 걸면은, 아, 훅 스핀이 요만큼 나니까 내가 스핀을 거는 만큼 오른쪽으로 보내서, 아니면 에이밍을 저쪽으로 해서 스핀을 걸어서 저쪽으로 돌아와야지. 그런 식의 이제 스핀을 탕 걸면서 그런 식으로 치는 선수들이 폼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로리 맥길로이는 드로우가 강점이죠. 그죠? 드로우를 굉장히 자신 있게 치는 선수. 근데 같은 드로우라고 하더라도 드로우에서도 차이가 납니다. 요거는 이제 2부나 3부에 알려드릴게요. 여기 간단하게 드로우는 내가 똑바로 있는 상태에서 그냥 편안하게 있는 상태에서 내가 직접 스핀을 이렇게 걸면서 만드는 경우가 있고, 출발과 내 손과 팔과 페이스를 인아웃으로 가면 스핀을 직접 페이스를 돌리면서 이렇게 만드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 드로우를 만드는 경우는 페이스가 이렇게 닫혀있는 핸드 퍼스트인 경우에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이러면은 이 페이스 자체가 이미 공에 스핀을 걸 수 있는 포즈예요. 이렇게 걸 수 있는 포즈. 그러니까 그냥 오른쪽으로 쳐버리면 되거든요. 그런데 같은 드로우가 나오는데 핸드 퍼스트를 하고 오른쪽으로 인아웃으로 미는 거는 실질적인 똑바로 쳐서 이렇게 미는 것과는 다른 스윙이 아닙니다. 그냥 밀어버리면 되니까. 그러면 핸드 퍼스트를 하고 드로우를 하는 선수들은 또 드로우를 하는 사람들은 여기 chickening이 나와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폼에서 가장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그냥 편안하게 있는 상태에서 이 왼팔로 스핀을 거느냐, 아니면은 그냥 공이 있으니까 이 페이스가 보이니까 공을 바로 때리느냐. 바로 또 chickening이 나오죠. 그래서 폼을 만드는 가장 근본적인 이 왼손, 왼팔로 이 공에다가 스핀을 걸 수가 있는 게 제일 전제입니다. 아무것도 안 해도 폼을 좋게 만들려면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살짝 들어서 스핀만 딱 걸어서 그냥 끝까지 넘어가면, 내가 피니시를 안 잡으려고 해도 그냥 끝까지 넘어가면은 폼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냥 계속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한 손으로 그냥 스핀을 걸어서 넘어가면은 뭔가 그냥 똑바르고 뭔가 이렇게 공간이 있고 뭐 피니시가 나오죠. 그래서 요게 제일 근본적으로 생각해야 될 문제입니다. 면으로 공을 때리는 배드민턴의 면을 생각하느냐, 탁구의 백핸드를 할 때 스핀을 거느냐, 요게 폼이 극단적으로 나뉘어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조던 스피스의 스윙, 그냥 면으로 공을 쳐서 내가 페이스를 돌리는 동작을 하는 게 아닌 똑바로 보내는 스윙을 했을 때는 조던 스피스처럼 쭉 이렇게 보내요. 그러면 각도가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서 그냥 클럽만 뒤로 머리 쪽으로 넘기면 이렇게 피니시가 나옵니다. 그래서 피니시도 예쁜 건 아니죠, 조던 스피스는. 그리고 마찬가지, 같은 드로우를 만들어도 핸드 퍼스트를 하는 사람들이 드로우를 만들 때 저 한시 방향으로 던져도 똑같은 포즈가 나옵니다. 뭐 다른 방식이 아니에요. 조던 스피스랑 거의 흡사한 방식입니다. 그래서 핸드 퍼스트를 하고 드로우를 만들어도 폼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프로들도 마찬가지. 그래서 핸드 퍼스트를 하고 칠 때 프로들은 좋은 폼을 어떻게 하느냐. 로리 맥길로이도 이렇게 할 때가 있습니다. 낮은 탄도를 보내거나 약간의 이제 훅스핀을 쉽게 걸 때. 그러면 이제 어떤 포즈를 하냐면 이렇게 돌리면서 내가 이렇게 핸드 퍼스트를 하면 직접 스핀을 왼팔로 만들어서 돌아가는 게 아닌 그냥 똑바로 보내야 되니까 거기서 프로들이 잡는 포즈는 어떤 거냐, 이렇게 잡아요. 요런 식으로 쭉 뻗는, 요렇게 그냥 밀면서 쭉 뻗으면은 왼팔이 이렇게 돌아가거나 치킨잉을 조금 방지하거든요. 요렇게, 요런 식으로. 그래서 프로들이 숏아이언 칠 때 요런 포즈가 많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폼이 좋은, 제일 좋은, 내가 이 공에다가 스핀을 직접 요렇게 거는, 스핀만 딱 요렇게 걸면은 그냥 스핀 걸고 끝까지만 넘어가면 돼요. 그리고 스핀을 거는 게 내가 와가지고 임팩을 할 때 여기서 스핀을 걸어 이러면 늦어요. 늦어요. 이미 늦은 거예요. 스핀은 백스윙 여기서부터 걸기 시작을 해야 돼요. 백핸드도 마찬가지. 탁구를 칠 때 우리가 스핀을 걸 때 내가 공을 쳐야지 치면서 스핀 걸어 이렇게 안 하죠. 내가 이렇게 채를 뒤로 빼면서 나가는 순간부터 스핀을 걸죠. 그죠? 그래야 이게 손이 돌아가거든요. 와서 돌리면 늦습니다. 그러니까 스핀을 만드는 거는 요 위에서부터 스핀을 만들어요. 아시겠죠?
레디?
그래서 스핀을 만들어서 저쪽으로 이렇게 치면 굉장히 예쁜 폼이 나옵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하면 이 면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폼이 극단적으로 나뉩니다. 그래서 폼이 좋고 싶으면 이 면으로 스핀을 걸 수가 있어야 됩니다. 스핀을 걸 수 있는 선수들이 굉장히, 그래서 폼이 좋은 선수, 토미 플리트우드도 드로우를 치죠. 네. 폼이 좋은 선수들은 대부분의 드로우를 쳐요. 그 드로우라는 게 아까 말한 내가 그냥 드로우가 저절로 만들어지는 포즈가 아닌 내가 직접 드로우를 만드는 선수들이 폼이 좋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생각을 해보고 이 왼팔로 스핀을 거는 연습을 자꾸 백핸드라고, 탁구 백핸드 스핀 이거를 하시고 골프도 똑같이 스핀을 거는 거를 해보시면은 자기 폼이 특히 폼에 안 좋은 폼에 거의 한 8, 90%를 차지하는 잡아당기는 chickening이 많이 사라질 거예요. 그 대신 내가 스핀을 걸면은 그만큼 스핀이 거는 양을 컨트롤을 하고 그만큼 내가 에이밍이라든지 골프볼의 상상, 뭐 내가 가는 구질에 상상을 하고 그쪽으로 보낼 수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굉장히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드로우가 어려운 거예요. 내가 스핀을 직접 만들고 그걸 다 컨트롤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만큼 굉장히 멋있는 스윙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생각해보고 연습해보시고, 그 다음에 다른 부위, 뭐 오늘은 이제 가장 근본적인 이유와 그 다음에 근본적인 제일 먼저 고쳐야 되는 이런 왼팔의 움직임, 그거를 이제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리고 2부, 3부 뭐 이렇게 계속 올려드릴게요.